포르세나 왕과 평화협정을 맺은 다음에 새로운 두 집정관이 선출되었다. 그해 로마는 사비니족과 전쟁을 치렀으며 승리로 이끌었다. 이 승리로 두 집정관은 개선식이라는 큰 영예를 누렸다. 로마의 개선식은 전쟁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둔 지휘관에게 수여되는 최고의 영예이다. 이 의식은 원로원의 허가를 받아 거행되었는데 외국과의 전쟁에서 눈에 띄는 승리를 거둔 경우에만 허용되었다. 개선식은 로마 시내를 행진하는 대규모 의식이다. 승리한 지휘관은 황금 월계관을 쓰고 왕권을 상징하는 자주색 옷을 입은 채 네 마리 백마가 끄는 전차를 탄다. 개선식을 거행한 지휘관은 개인적인 명성과 정치적 위상을 높일 수 있다. 병사들에게도 승리의 대가로 보상이 주어진다. 발레리우스는 브루투스가 전사한 전투에서 승리한 공로로 개선식을 거행한 적이 있었다. 전쟁에서 패배한 사비니족이 더 큰 규모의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로마의 위기감이 퍼져나가자 다음 해 선거에서 발레리우스가 네 번째로, 루크레티우스가 두 번째로 집정관에 당선되었다. 사비니족 내부에 모두 강경파만 있는 게 아니었다. 평화파인 아투스 클라우수스는 많은 추종자를 데리고 로마로 도망쳤다. 이후 그는 로마에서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로 불리게 되었다. 그와 그의 추종자들에게 거주할 땅과 시민권이 주어졌다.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는 곧 원로원 의원으로 선출된다. 이 클라우디우스 가문은 로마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씨족으로 발전하여 훗날 황제까지 배출한다. 발레리우스와 루크레티우스는 직접 군사들을 이끌고 사비니족 영토로 들어갔다. 이 전투에서 두 집정관은 사비니족이 오랫동안 다시 무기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승리했다. 두 집정관은 로마로 돌아와 개선식을 거행했다. 발레리우스는 그 다음 해에 사망한다. 그의 장례식은 공공비용으로 치러졌다. 원래 부자였던 그가 힘없는 자들에게 베풀다 보니 장례비조차 마련되지 않을 만큼 가난해진 것이다. 로마 여성들은 브루투스가 죽었을 때처럼 그를 애도했다. 브루투스가 공화정의 씨앗을 뿌렸다면 발레리우스는 그 씨앗이 무사히 싹트게 했다고 할 수 있다. 왕정 시절에는 로마가 라틴 동맹 내에서 맹주 역할을 했다. 이때 로마의 왕이 강력한 통치력을 발휘했으므로 동맹국들이 로마를 잘 따랐다.
그러나 공화정 초기에 해마다 바뀌는 집정관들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통치력을 보이기가 어려웠다. 이렇게 되자 동맹국들이 로마와 집정관들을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다. 결국 옥타비우스 마밀리우스의 주도로 서른 개가 넘는 도시 국가들이 로마에 대항하려는 동맹을 맺는다. 마밀리우스는 타르퀴니우스 수페르부스의 사위이다. 이 소식으로 인해 로마는 혼란에 빠졌다. 그러나 외부 문제 외에도 로마 내부에서는 귀족과 평민 사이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었다. 당시 로마는 전쟁이 나면 시민이 군인이 되는 제도였다. 병사들은 무기, 갑옷, 식량, 부대 장비 등 필요한 모든 군사 물품을 스스로 조달해야 했다. 이러한 구조가 되다 보니 가난한 평민들은 부유한 귀족에게 돈을 빌릴 수밖에 없었다. 더구나 전쟁에 참전하는 동안에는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 없어 주요 수입원마저 사라지게 되었다. 이로 인해 평민들이 전쟁에 몇 번 참전하고 나면 파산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이처럼 평민들은 부채와 경제적 불평등 문제로 귀족들과 갈등을 겪고 있었다. 이러한 내부의 혼란과 이웃 부족들과의 긴장이 겹치게 되자 로마에서는 처음으로 독재관 임명에 대한 논의가 제기되었다. 원로원에서 독재관 후보를 제안하면 형식상 집정관이 임명하는 절차를 거쳤다. 티투스 라르티우스가 로마 최초의 독재관으로 임명되었다. 그는 주요 보좌관인 기병대 사령관으로 스푸리우스 카시우스를 임명했다. 독재관은 두 집정관보다 신분과 권한이 높았으며 독재관의 임기는 원칙적으로 육 개월로 제한되었다. 귀족과 평민 모두 독재관의 명령에 따라야 했으며 그에게는 항소할 수도 없었다. 로마에서 독재관이 선출되었을 때 이웃 사비니족에서도 겁을 먹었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이 해에는 전쟁이 발발하지 않았다. 다음 해에 두 집정관이 당선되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갔다. 이후 몇 년간 사비니족과의 사소한 충돌 등은 있었으나 큰 전쟁은 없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는 평민과 귀족 사이의 갈등이 지속했고 외부적으로는 라틴 동맹과의 긴장이 계속되었다. 그러다가 로마는 결국 라틴 동맹국들과 전쟁을 벌이게 된다. 몇 해 전에 포르세나 왕에게 버림받아 망명을 떠났던 타르퀴니우스 수페르부스가 라틴 동맹국들을 부추겼다. 로마는 다시 독재관을 임명해서 총력으로 맞섰다. 아울루스 포스투미우스가 독재관이 되어 전권을 행사하게 되었다. 기병대 사령관으로는 티투스 아이부티우스가 임명되었다.
포스투미우스와 아이부티우스는 대규모 보병과 기병을 이끌고 로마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레길루스 호수에서 적군과 대치했다. 라틴군 동맹군 안에 타르퀴니우스 왕가의 인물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로마군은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다. 전투는 평소보다 훨씬 험악했다. 양쪽 지휘관들은 단순히 명령을 내리는데 그치지 않고 직접 싸움에 뛰어들었다. 포스투미우스가 그의 병사들을 정렬시켜 한참 전투를 독려하고 있었다. 이때 타르퀴니우스 수페르부스는 비록 늙어서 쇠약해진 상태였으나 말에 박차를 가해 포스투미우스를 공격하려고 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옆구리의 공격을 받아 라틴군에 의해 안전한 장소로 이송되었다. 또 다른 전선에서는 기병대 사령관 아이부티우스가 라틴군의 지휘관인 옥타비우스 마밀리우스와 맞서 싸웠다. 두 사람은 서로 창을 겨누며 돌진했다. 서로의 말이 지나쳤을 때 아이부티우스는 팔을 관통당했고 마밀리우스는 가슴을 맞았다. 마밀리우스는 라틴군의 후방으로 옮겨졌다. 아이부티우스는 팔의 부상으로 창을 다룰 수 없게 되어 전장에서 물러나야 했다. 마밀리우스는 부상에도 불구하고 다시 전투에 나섰다. 이때 그는 로마에서 추방된 자들로 구성된 부대를 전선에 투입했다. 이 부대는 나라에서 추방되고 재산을 잃은 분노로 인해 더 격렬하게 싸웠다. 이렇게 되자 라틴군의 사기가 오르고 로마군이 밀리기 시작했다. 후퇴하는 로마 병사들도 나타났다. 전군을 지휘하던 독재관 포스투미우스는 자신의 호위 부대로 선택된 병사들에게 신호를 보냈다. 그는 그들에게 전투에서 도망치는 로마 병사를 적으로 간주하라고 명령했다. 도망치던 로마 병사들은 아군의 손에도 죽게 되자 후퇴를 멈추었다. 로마 병사들이 죽기를 각오하고 다시 적군을 향해 돌진했다. 이어 독재관의 호위 부대가 처음으로 전투에 가세했다. 여태 힘을 비축해둔 그들의 거센 공격에 그동안의 전투로 지친 망명자 라틴군이 더는 힘을 쓰지 못하고 수세에 몰렸다. 얼마 있지 않아 호위 부대가 망명자 부대를 거의 포위하는 형상이 되었다. 라틴군의 지휘관 마밀리우스는 아군이 포위된 상황을 보고 급히 예비 병력을 데리고 그쪽으로 이동했다. 로마의 부사령관 티투스 헤르미니우스는 이 움직임을 놓치지 않았다. 그는 온 힘을 다해 돌진하여 단 한 번의 찌르기로 마밀리우스의 옆구리를 관통했다. 그러나 그는 죽은 마밀리우스의 장비를 벗기던 중 적의 창에 찔렸다. 그는 적장을 죽이는 전과를 거두고 진영으로 돌아갔지만 부상 치료 중에 사망했다.
전투를 총지휘하던 포스투미우스는 기병들에게 갔다. 그는 지친 보병을 도와야 한다며 기병들에게 말에서 내려 전투에 참여해 달라고 요청했다. 기병들은 기꺼이 그의 명령에 따라 말에서 내려 전선으로 이동했다. 젊은 귀족들이 자신들과 함께 위험을 감수하는 모습을 본 보병들은 사기가 되살아났다. 이어 로마군이 거세게 몰아붙이자 라틴군의 전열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결국 더 버티지 못하고 퇴각했다. 마침내 로마군은 적의 진영을 점령했다. 독재관과 기병대 사령관은 개선식을 거행하며 로마로 돌아왔다. 이후 얼마 있지 않아 타르퀴니우스 수페르부스는 파란만장한 삶을 마감한다. 레길루스 호수 전투 후 로마는 기원전 사백구십삼 년에 라틴 동맹과 카시우스 조약을 체결했다. 이 조약은 로마와 라틴 동맹 간의 군사적 협력과 상호방어 조항을 담고 있다. 이후 라틴 도시들은 로마의 우위를 인정하게 되었다. 그런데 현대 역사학자들은 레길루스 호수 전투의 의문을 품기도 한다. 이 전투가 실제로 벌어졌는지 혹은 로마 공화정을 정당화하려고 후대에서 창작한 게 아닌지에 대해서 논쟁이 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 전투는 로마 초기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안녕하세요. 다음 편은 연이은 전쟁과 귀족과 평민의 갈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난한 평민들은 외부에서 목숨을 걸고 로마를 지키고 돌아오면 빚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더구나 권력을 독점한 귀족들이 일방적인 통치를 하니까 평민들이 이에 불만을 품습니다. 이러할 때 한 평범한 평민의 비극적인 삶이 밝혀져 갈등이 더욱 악화합니다. 평민들이 이제 참을 수 없다며 소란을 피울 때 볼스키족이 군대를 이끌고 로마를 포위하려고 한다는 급보가 전달됩니다. 이에 평민들은 오히려 잘 되었다면서 군사 모집에 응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적을 눈앞에 두고 내분에 휩싸인 로마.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